Why you always in the mood?
제네시스의 스포츠 쿠페형 에스유브이 지비칠십의 전기차 버전인 일레그리파이드 지비칠십을 소개합니다.
Everything look better with a view. Why you always in the mood? Messing around acting brand new. I ain't tryna.
제네시스 지비칠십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광저우 모터쇼에서 처음 공개되었는데요. 기존의 내연기관이었던 지비칠십을 전기차 형식으로 만든 모델입니다. 가격은 시작가 칠천팔백구만 원부터 풀옵션은 구천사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외관에서 새롭게 바뀐 점은 전기차 전용 crest 그릴이 적용되었으며 내부에는 스포츠 모델에 적용되던 스포츠 형태의 핸들이 기본 적용됩니다. 은은한 ambient light가 전 좌석에 골고루 퍼지도록 설계되었으며 새로운 퀼팅 시트가 적용됩니다. 운전석에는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환경에 맞게 전기 모터의 파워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디지털 터치 형식의 공조 장치는 여백의 미를 강조하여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투톤 컬러의 내장 디자인과 일정하게 정렬된 스티치는 내부를 더욱 고급짐을 제공합니다. 전자 변속 다이얼 부분은 기존과 크게 달라진 곳이 없는데요. 기존의 디자인도 어울려서 괜찮은 것 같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윈도우 및 사이드 미러 조작 버튼들은 메탈 재질로 제작되어 고급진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후석으로 이동해봤습니다. 후석에는 은은한 ambient light와 도어 잠금 컨트롤러가 배치되어 있으며 안전벨트는 컬러 조합에 맞춰 고객의 니즈에 맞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후석에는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공조 컨트롤러와 air vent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gv 칠십 전기차 모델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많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 to do, but try to play it cool, baby. I ain't playing by your rules.